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음, 부동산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음, 토지 공개념이라는 이런 주제로 강의를 했었는데요. 음, 부동산, 부동산, 아파트, 음, 아파트, 땅. 이것을 음, 그냥 땅은 그냥 농사짓고, 어? 자연이란 말이죠. 우리 자연, 어, 꽃이나 이런 자연 자체를 우리가 어, 지켜야 하고 또 그걸 감상을 하는 거죠. 자연이 자체가 그런 어떠한 음, 것도 없는 그 자체가 미술입니다. 미술. 음. 뭐 그림 그리고 뭐 아무리 뭐 아름답게 그림 그려도 이 자연만큼은 음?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어. 서양에서 뭐 프랑스나 어 뭐 유럽 국가들이 아무리 멋있게 인공으로 해서 어? 어, 그런 사치스럽게 응? 건물을 막 짓고 어? 그렇게 해도 어? 자연 그 자체의 그런 아름다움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아파트, 어, 이번 강의에서는 아파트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파트는 어, 그냥 주거 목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거. 어? 근데 지금 보면 서울 강남, 서울로도 퍼졌죠. 어. 외곽지대까지. 서울 강남 아파트 이런 투기는 오늘날 보면은 이것은 제가 무엇으로 비유하냐면 황금을 나는 거위로 비유를 하겠습니다. 어. 황금을 낳는 거위. 주인이 너무 욕심이 많아서 어, 황금을 낳아달라 낳아달라 해서 결국 거위가 죽었죠. 이렇듯이 강남 아파트도 너무 많은, 응? 아까 그 집값 상승 만들어서, 응? 사람들이 이제 인식이 바뀌어진 거죠. 인식이. 응? 그 아파트가 황금으로만 지어졌냐고, 응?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 아파트가 뭐 황금으로 지어졌어요? 이것은 추상적인, 응? 추상적인 선동하는 거죠. 선동. 응? 막 투기하라, 아파트 사, 뭐 집값 뭐 오르고 뭐 막 투기, 어? 집, 집은 강남 아파트를 사가지고 회사는 저쪽에 지방 쪽에 있는데 지방에 가서 거주하면서, 어? 그 비싼 아파트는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하고 전세로 놓거나, 응? 놀다 전세로 놓다가 집값 오르면 또 팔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응? 미쳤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것을 미친 사람들이 모인 개수작이라고 하는 거죠. 저는 바로 이걸. 응. 안 사면 그만입니다. 집은. 집값이 그대로, 어? 가치는 내가 정하는 거예요. 가치는. 응? 아파트의 모든 물질적 가치는 구매자인 구매자, 소비자인 바로 나가, 여기, 여기서도 또 나를 빼놓을 수가 없죠. 어, 여기서도 애아 사상이 갑니다. 어. 음. 내가 판단한다 그 말이에요. 나가. 어? 응. 안 사면 그만입니다. 우린 지방이 더 좋다. 응? 학교도 뭐 이제는 모든 인터넷으로 되어 있는 거고, 응? 첨단 기술이 되어 있고, 응?
가끔씩 서울에 가서 한번, 응? 놀러 갈 때는 한번 그냥 구경이나 하고, 구경하고 구경으로도 만족하면 됐지. 응? 소유하고는 쉽지 않다. 이런 가치관들이 생겨야 되는 거죠. 어. 회사도 지방에 있고, 어? 학교도 지방에 있는데 왜 굳이 다, 어? 문화도 웬만한 문화도 다 지방에서 이제는 누릴 수 있는데 왜 굳이, 응? 서울 그런 좁은 땅, 땅덩어리에서 투기질 하면서, 어? 재건축하고 또, 응? 지었다 허물었다 지었다 허물었다, 미친 짓 아닙니까? 그래서 바로 모든 내 힘들다 힘들다 한 거는 누구누구 탓이 아닙니다. 허영심이 많은 나의 탓이라는 거죠. 어. 욕심이 없으면 고통도 없고, 어? 욕심이 없으면 고통도 없습니다. 자유롭다는 거죠. 이런 모든 물질 만능주의에서 내가 해방되는 거죠. 응? 저는 앞으로 이런 저기 뭐지? 건축이 음, 어떤 식으로 이제 변화했으면 좋겠냐면, 기업으로 벗어나서 음, 건축가들이 어, 이런 지방에서, 응? 지방에서 음, 살 수 있는 이런 기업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건축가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음, 개인이 혹은 건축 방법을 배워서 지방에 가서, 여기저기 지방에 가서 혼자서 자기 식대로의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 응. 어느 곳곳에 가면, 응? 살고 싶은 곳이 있잖아요. 응. 굳이 이런 서울 같은 데서 이제, 어? 숨도 못 쉬는 공간에서, 어? 사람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그렇기 때문에 정신병자들도 많은 겁니다. 사건들도 많고요. 어. 인터넷으로도 다 물건을 살 수 있고 인터넷으로도 가, 다 아이를 가르칠 수 있는 이런 세상에서 어. 홈스쿨도 가능한, 제가 나중에 이제 홈스쿨 방법을 유튜브로 해서 어, 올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홈스쿨을 할 수 있는지. 음, 요즘에는 이제 어, 이런 전염병 때문에 전염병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전염병이 더 많으면 많아, 많지 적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홈스쿨을 음, 하는 방법도 유튜브 상에서 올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건축을 내가 배워가지고 저, 저도 저도 이렇게 집을 짓고 이런 건축하는 개인 건축 음, 배우고 싶어요. 음. 땅이 있으면은 땅 사가지고 음. 가족씩 가족들이 어울려서 어. 오히려 옛날에 그런 삶이 더 좋다는 거죠. 어? 돈을 버느라고 뿔뿔이 해, 헤어져서 어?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가족에서 혼자 사는 이런 삶들, 개인의 삶으로 변했잖아요. 개인, 개인 위주의 삶. 자유민주주의가 어? 이렇게 만들었단 말입니다. 어. 그래도 자유민주주의가 좋다고 하겠습니까? 응? 말은 그럴듯하게 듣기 좋아요. 자유가 들어가면 무조건 좋다. 응? 실제적은 아니잖아요. 실제적은 자유가 양육강식에 있고, 응? 법을 어겨도 되는, 돈이 있으면 법을 어겨도 되는, 그건 동물처럼 살자는 거지. 응? 인간이 옛날에 노예에서 노비로, 응? 삶을 신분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산다는 이런 의미와는 다른, 다른 것입니다. 이런 것을 구분 지을 줄 알아야 돼요.
네. 오늘 저의 강의가 어, 여러분들의 사, 삶에 많이 도움이 되고 어, 생각들이 좀 그, 조금이나마 깨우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